안녕하세요. 아침엔 사자머리입니다. 어흥. 오늘은 도서관에 여행하는 느낌으로 책 한 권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월에 사서 옹알이 추천 도서는 바로 김영하 작가의 여행 에세이 여행의 이유입니다. 도서관에 예약을 걸어두었지만 반납이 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도 인기가 있는 도서인데요. 저는 여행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꼭 한번 읽어보고 싶던 에세이였습니다. 이 책은 저자가 여행하면서 경험했던 여러 가지 특별한 일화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소설을 집필하러 중국에 가면서 비자를 받지 않아 공항 밖으로 나가보지도 못하고 바로 귀국한 일, 대학을 다니던 젊은 시절 중국에 방문하면서 베이징대 학생과 미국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던 일, 태국의 국경을 넘어 픽업트럭에 올라타 씨엠립까지 가던 일 등 아주 오래된 예전의 여행부터 최근 방영되었던 알아두면 쓸데없는 신비한 잡학사전 촬영을 위한 여행에 대한 이야기까지 저자가 여행에서 만나 도움을 받은 이들, 고마운 사람들, 의미 있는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저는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추구의 플롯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저자가 작가이다 보니 소설의 줄거리와 여행을 연관지어 생각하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여행을 통해 뭔가 소중한 것을 얻어 돌아와야 한다는 관념은 세상의 거의 모든 문화에서 발견됩니다. 여행담은 인류의 가장 오래된 이야기 형식으로 주인공은 항상 뭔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찾아 떠납니다. 진날치가 추천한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있다면 의 첫 번째 단편 순례자들은 왜 돌아오지 않는가에서도 올리브는 릴리 다우드나를 찾아 떠나고 데이지도 순례자들처럼 마을을 벗어나 지구로 떠나는 것처럼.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구의 플롯에서는 주인공이 결말에 이르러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고 그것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다고 하지만 여행을 준비하는 단계에서 뜻밖의 사실이나 예상치 못한 실패, 좌절, 엉뚱한 결과를 의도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내면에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강력한 바람이 있다. 여행을 통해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되고 자신과 세계에 대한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 그런 마법적 순간을 경험하는 것, 바로 그것이다. 그러나 이런 바람은 그야말로 뜻밖이어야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애초에 그걸 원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뒤통수를 얻어맞는 것 같은 각성은 대체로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 여행은 목적지를 염두에 두지만 그 여정은 풍부하고 다양하고 매력적일 것입니다. 집 떠나면 고생이지만 낯선 곳으로 뛰어드는 즐거움, 흥분, 두려움은 우리를 한층 성숙하게 할 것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내가 여행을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길을 잘 찾고 걷는 것을 좋아하고 겁없이 새로운 도전을 즐기고 못 먹는 음식이 없어 다 먹을 수 있고 멀미도 없습니다.
무엇보다 나를 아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타자가 되는 감각, 어떤 말도 어떤 행동도 없이 온전히 나로 있을 수 있는 그 시간들이 제 여행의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여행에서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것들에 의해서 아름다운 기억을 고스란히 담아와 그곳으로 떠나기 전에 그대, 그곳에 머물고 있던 그대와 그곳에 머물던 그대가 머물던 시간과 보고 담아온 공기와 향기, 만났던 사람들의 모든 것들이 나를, 당신을, 그리고 우리를 좀 더 아름답게 만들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사서 옹알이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한 권의 책으로 함께 여행해주셔서 감사합니다.